씨가 엿새 만에 경남 밀양에서 검거됐습니다. 탈주 당일 열여섯 시간 동안 경찰서 주변에서 머물렀고 경북 청도에서 며칠 동안 있었지만 경찰은 대대적인 수색을 하고도 발견하지 못하고 결국 밀양에서 주민신고로 검거했습니다. 이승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유치장 탈주범 최갑복 씨가 이십이일 오후 네 시 오십 분께 경남 밀양시의 한 아파트 옥상에서 붙잡혔습니다. 최 씨는 이 아파트에서 백여 미터 떨어진 개인주택에 들어갔다가 주인에게 들키자 주택 담을 넘어 아파트로 들어갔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아파트 옥상의 보일러실에서 라면 박스를 뒤집어 쓰고 숨어있던 탈주범을 검거했습니다. 경찰은 라면 박스가 움직이는 것을 보고 권총까지 준비해 검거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나는 절대 저 강도질 한 적이 없고요. 살아오면서 사람을 해친 적이 일체 없는데 경찰하고 그 피해자가 죄를 덮어 씌우길래 그 죄를 나는 그 저 억울함을 벗기기 위해서 내가 저 탈옥한 것입니다.
유치장 탈옥 하기로 했어요. 잠깐만요. 배, 배식구로 빠져나간 거 맞아요? 배식구로 빠져나간 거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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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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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앞서 최 씨는 검거 지점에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고추밭 농막에서 라면을 끓여 먹고 흉기를 훔쳤습니다. 농막 주인에게는 죄송하다, 비강도자 최갑복이라는 메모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탈주범 최갑복은 검거 당시 과도를 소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별다른 저항은 없었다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탈주 엿새째 최 씨를 붙잡았습니다. 그러나 허술한 초기 대응과 구멍 뚫린 수색 작업이라는 비난을 면키 어렵게 됐습니다. 최 씨는 지난 십칠일 새벽 유치장에서 빠져나온 뒤 열여섯 시간 동안 경찰서 주변에 숨어 지내다 가정집에서 승용차와 지갑을 훔쳤습니다. 이후 훔친 승용차로 청도로 달아났습니다. 경찰은 청도에서 대대적인 수색 작업을 벌였으나 최 씨는 밀양에서 주민의 결정적인 신고로 붙잡혔습니다.
검거 과정에서 시민들 제보가 좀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거네요.
어, 그렇습니다. 어, 일단 그 쪽지가 발견된 그 신고도 있었고, 어, 또 일일이 그 이후에 신고도 있었고 하기 때문에 자세한 그 도주 행적에 대해서는 추후 조사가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경찰은 최 씨를 상대로 탈주 경위와 도주 경로, 추가 범행 등에 대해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경찰이 잠을 자는 사이 최 씨가 탈주했고 이후 수사와 수색망에도 구멍이 뚫린 것으로 드러나 경찰력에 많은 문제점이 노출됐습니다. 연합뉴스 이승영입니다.